화염과 신성 가실 분 모셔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기공사 돌아왔다. 또 돌아왔다. 호크아이. 오케이, 오케이. 바드만 모으면 돼요. 역시 저녁이라 그런지 사람 많이 오네요. 일단 님들 워로드나 바드님 구할까요? 워로드 개떡상했잖아. 워로드도 상관없어. 워로드나 화염과 신성 가실 워로드나 바드님 모셔요. 아, 나 고민되는데. 디트 바드 참 우리 파티원한테 좀 문의 좀 해봐야겠다. 디트 신청 왔는데 받아요? 워로드, 디트, 바드 셋 중 하나 좋을 것 같다고? 디스트로이어. 오케이. 하염 안녕하세요.
어? 네.
혹시 목소리 조금만 더 크게 가능하세요? 이백 퍼센트 했는데 조금 안 들리는데?
제 목소리는요?
어, 되게 잘 들려요.
네.
부님은 방금 그냥 로스트아크 여기 어떤 사람 말 타고 가는 소리에 묻혀서 안 들렸어.
아, <laughs>
부님 목소리 조금만 더 키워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괜찮나요?
어, 네네, 좋아요. 일단 저는 가오랑 강도랑 화염병 파괴폭탄 들고 갈게요. 버서커인데.
버서커님이요?
네네네.
가오, 어, 그러면 신호탄은 아까 디트님이 챙기기로 하셨죠?
네.
예.
그럼 지금 저도 허수, 파폭, 화염, 가호 이렇게 챙기거든요?
그 부식 드신 분이 아까 누구라 했죠?
부식 아까 디트님이 파괴 다섯 개라고 안 들기로 했었는데 꼭 모자랄지 안 모자랄지 모르겠어요.
부식은 없.
아, 그냥 부식 안 들고 다 파괴 다섯 개요.
뭐, 네, 저는 지금 두 개거든요.
저도, 저는 하나.
그러면 제가 부식을 듣게요. 어차피 뭐 빨리 깨면 되니까.
어, 네, 그렇게 하죠. 파티원분들 템렙이요?
일단
오백이십이하고 오백이십육하고 디트님이 오백십팔이에요.
먼저 만나는 애들.
방송하시나 봐요?
예.
어디서 방송하세요?
목, 목소리 나가도 괜찮으세요?
아, 뭐 상관없어요.
예.
뭐 이미 다 나가긴 했는데. <laughs>
<laughs>
<laughs> 어디서 방송하세요?
네, 아프리카요.
아, 그래서 이렇게 목소리가 밝으셨구나.
오,
아, <laughs> 목소리 좀 밝아 보여요? <laughs>
<laughs>
톤이 좋으시네요.
그래서 저도 처음 듣고 목소리가 밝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준비되시면 출발하도록 할게요. 이거 다들 화염과 신성 이거 가보신 분 계세요?
아니요, 저는 저번 주에 주례 시작했습니다.
이건 처음, 처음.
아, 저번 주에요?
저도
저랑 똑같네. 전 어제 시작했거든요, 저도.
네.
아, 이건 방금 처음이신 거예요? 아, 근데 뭐 타이타노스는 근데 뭐 다들 많이 잡아보셨으니까 괜찮겠네. 아, 근데 지금은 좀 힐러 뭐 그런 게 아예 없네. 워로드나 바드나 완전 극딜이라서.
확실히가,
가오 다, 쓰- 다 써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가오요?
네, 거의 다 찾아야 돼.
<laughs>
아, 근데 가오 저번에 보니까 어제만 해도 이게 오십 골드인가 그랬거든요? 오늘 보니까 칠십 골드인가 하더라고요? 사재기 존나 해가지고.
음,
나는 저번 주에 다 끝날 때쯤 해가지고 미리 사놨었거든요. <laughs> 네, 올랄 것 같더라고, 왜냐면.
아, 미리 좀 많이 사놨어요?
화염도 오른 거죠, 지금.
네, 화염도 올랐어요.
네, 다 올랐어요.
다 올랐어요. 정가도 오르고 다 올랐더라.
그 요리도 한 칠십 골드까지 올랐던데 다 칠십 골드예요 지금.
네.
아, 저도 어제 좀 미리 사둘라 했는데 골드가 십육 골드 남아가지고 <laughs> 오늘 황급하게 다이아 큐브 돌아가지고 온 거거든요 이거.
맞습니다.
아, 돈이 너무 부담되네요 이거.
아, 진짜. 문명
화염병도 지금 육십육 골이더라고요.
네, 너무 비싸요 진짜.
아, 아, 이거, 이거 한번 try 실패하면 거의 천골 나간다고 생각해요.
답이 없어. 와. <laughs> 어, 지금 분위기 밝은데 이거 바로 한번 실패하자마자, 어, 갑분싸 될 것 같은데 이거 실패하면 안 되겠네.
실패, 실패하면 안 되죠.
<laughs> 어, 이 분위기 이어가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예. 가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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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석 피하고 던질게요.
네.
네네.
먼저 보기요.
던졌습니다.
레드 넣었어요. 어, 진짜 맞추네.
구십 던집니다.
네. 틀렸다.
네. 네.
이거요.
예, 부르르 빼고. 어, 양발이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번 더.
어, 아이고.
오. 아래 거 낄게요.
네.
낀다. 오.
와, 존나 아프다, 이거.
로로.
예, 빠질게요.
한 번 더요.
오, 예. 아유, 어, 아, 예, 예.
와우! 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음,
찾았다.
아, 도망가네. 아깝다. 합방만 하지 마라. 어, 나이스, 나이스.
오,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다, 씨.
이번에 무력 아예 못 시키면 안 될 텐데.
이번에 그럼 부파 되면은 바로 던질까요, 하나?
네.
화염병이요?
네.
아, 그럼 바로 던질게요.
네.
네.
부파 되면요.
예, 부파되면.
육팔은,
나, 와, 씨.
오.
나야나정현님 추천 감사합니다.
던집니다.
에, 폭탄 던질게요.
네? 오, 잘못, 아, 씨. 어? 홍성이 잘못 눌렀어요. 죄송해요.
<laughs>
<laughs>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일단 시너지
네.
일단 지금 게임 다, 네.
스킬 아껴둘게요.
네.
좀 이따 화염병 던질 때, 그때 부파하고 난뒤 시너지 다 써버리죠.
네, 알겠습니다. 오.
눈썹 조심.
파괴폭탄 한 번 더 던질게요.
네.
어, 잘 피하는데. Nice, nice!
네, 화영, 화영.
화염병, 화염병.
갑니다.
에. 맞네.
짤.
호로르.
한 번 더.
양발, 양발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좀 더.
몇 시로 보실까요?
여섯 시 거도 불 붙게요.
세 시고 풀렸어요.
네.
그리고,
아, 시원하네.
지금 화염 던질게요, 안
에.
지금 바로 던질까요?
네, 전 던졌, 아, 뭐야.
아, 아, 나 화염병 던졌는데. 아, 씨.
에이,
아, 좆됐다. 너무 잘 튀는데? 아.
아,
지금 저희 신호 이제 두 개 남았죠?
한 개.
어?
한 개요?
카이, 카이탈이 문제인데?
<laughs> 타이탈로스 할 때, 아, 이거 다 산계에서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개가 아니고.
이거 흩어져가지고.
일단 해보죠.
아, 화염병 아다리, 아, 너무 아깝다, 저거.
한 십 분 안에 깨야 될 것 같은데.
한 분 안에는
<laughs> 될까요, 저희?
화염병 아직 두 개 남았거든요? 하나 아까 안 던져서.
저볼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파괴폭탄, 아니, 구식 던지시나요?
분식 다 썼어요.
아, 그래요? 그럼 그냥 던질게요.
네.
한 번 더.
와, 얘 할 거 다 하네. 나이스, 나이스.
터졌다. 파이버 하나 던질게요, 저는.
에.
응?
어, 좀 싸한데?
끝까지 할게요.
조심하세요, 한 번 더.
레드 넣었어요.
네.
와, 좀 죽어라. 왜 이리 단단하냐.
아,
어, 체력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거 쓰는 거 보니까.
오, 짤, 짤.
와, 너무 아프다. 아, 내가 포석적 끼고 왔는데.
<laughs>
어!
오, 어떻게 해.
한 번 더.
어우씨. 좆됐다! <laughs> 와! 아, 잠깐만. 아니, 타이, 타이탈로스 가지도 못하겠는데, 이거? 와, 이거 거의 그냥 용암 크로마니움인데, 이거. 주간 레이드가 아니고. 얘도 못 깨겠네. 어우씨.
쉽지 않네.
아, 좆됐다.
짤.
네, 빠질게요.
오, 피, 백, 백, 백. 죽어라. 오, 나이스.
좀 죽어라!
좋다.
<laughs> 씨발.
죽어라, 이.
우와, 존나 안 죽어. 와, 이 차 각성기. 와. 그거 배우는데 네 시간 걸린다는데? 어떻게 배우셨대요?
여섯 시간 걸렸어요, 여섯 시간.
여섯 시간 걸렸다고요? <laughs> 장난 아니네. 아, 아, 좆됐다.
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어. 아, 저, 강호 쓸게요. 아. 왜 이리 안 죽어?
이제 죽을 수 되는 것 같은데?
얘만 빨리 잡고, 진짜 타이탈로스 빡 컨트롤해서 한번 깨보죠.
네.
이거 깨면 레전드 나옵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nice, nice.
좋습니다, 좋습니다.
Nice.
일로 그냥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저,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
셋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십일 탄이 없어요.
빨리 가야 돼요. 신호탄이 하나 부족해가지고.
<laughs> 이제.
일단 안 쓸, 히나타 안 쓸게요.
일단 타이탈로스 도망 못 치게 한 다음에 잡는 게 관건이에요. 예, 순식간에 녹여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이거 무력화 시켜야 되는데.
예, 일단 크로마니움 잡는데 십이 분 걸렸는데 타이탈로스 팔 분 만에 잡아야 돼요.
물, 아, 화염병 한 개씩 다 있죠.
하나 있어요.
예, 저 하나 있어요.
첫 번째 호수 깔죠?
하, 하수 남은 사람 있어요?
제가 호수바로가 없어가지고.
제가 하나,
아, 저 호수 있어요.
네, 첫 번째 호수 깔고 바로 화염병 던지죠.
아, 저, 저 하나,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저 말고 호수 있는 분 계세요?
제가 있어요, 제가.
아, 그러면 저 깔고 났는데 연달아서 바로 깔까요, 그러면?
아, 아니, 하나만 먼저
일 편에서 하나 일단 보내고, 그 다음에 하고.
아,
아, 하나만요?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일단 여기 구석에 하나 깔게요.
네.
오케이.
아, 아, 뭐야, 아!
<laughs> 어, 뭐야?
아, 미치겠네, 이씨.
<laughs>
아, 씨. 가라!
어, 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화염병 안으로! 나이스! <laughs> 홀인원!
아, 이거 화, 화염병 던진다. Nice, nice.
파괴 지렸고요.
Nice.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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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레드 넣었어요.
오케이. 네.
지진.
없습니다.
한 번,
가라.
두 번, 세 번.
준비하세요.
그, 뭐지? 폭탄병 나오면, 우리 집 원거리, 아, 호크, 호크님이 좀 웬만하면 좀 잡아주세요.
네.
Ladder.
오케이.
지진.
도망갈 수 있겠는데? 백화 먹으면 안 돼요, 백화. 네. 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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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나이스.
너무 맛있겠다.
또, 예.
끝났어요.
네.
네, 끝났어요.
어,
도망갔다.
어, 맞다.
네.
일단 하나 던지죠.
음.
네, 됐어요.
어, 바로 앞이네요.
오케이. 어, 가깝다, 가깝다. <laughs>
아, 여러분들 혹시 근데 다 포션 몇 개씩 있으세요?
좀 쓰겠습니다.
저 이제 하나요.
그래요?
저 지금 하나도 없거든요? <coughs>
네.
아, 오케이.
네.
버스 바로 갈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빵 컨트롤 한번 해볼게요. Ladder 박았어요.
앞쪽, 호수 앞쪽. 뚫이요.
쫄. 저 쫄밖에 없다.
할게요. 갈게요.
손, 손싸움 조심하면. 오, 씨, 뭐야, 우리?
아이, 다 된 걸로.
지진. 아!
하나.
계속 계단으로 내려갔어.
아, 큰일 났네, 이거.
콩콩다.
아, 씨, 체력 너무 없는데?
멀, 멀다.
아, 씨.
들려야 되는데, 아, 시간이 너무.
끝났습니다.
네.
예, 바로 갈게요.
네.
Ladder.
어, 저거, 저거 좀 밟아줘요.
오오오오, 아!
와,
와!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어차피 체력 되지도 않았네요.
아, 너무 많이 남았는데?
마지막.
<laughs> 체력 오십 퍼센트 남았네, <laughs> 이거.
야,
아, 그래도 시간 절약했네요.
열심적이었네.
예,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삼 분 삼십 초 절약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저희는 안 될 것 같네요.
예. 안 될 것 같네요.
<laughs> 예, 예,
바드가 필요하네요.
고생하셨습니다.
받아서 안 될 것 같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봐요.
예.
<laughs> 너무, 너무 답도 없이 말렸는데. 아씨, 어떡하냐. 아씨.